야전 사령관을 지냈으며 무려 별을 세 개나 달았던 장군 출신, 국민의힘을 대표하며 윤석열을 보좌하는 국방 전문가로 활동하는 국회의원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분을 만난 적은 없지만 티비에서 황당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의 군사주권, 전시작전 통제권을 뭐하러 받아오냐면서 한참 후배인 국방장관을 다그치는 그런 모습이 티비에 나왔습니다. 사실 예전에도 한번 소개했던 영상인데 다시 올리는 이유는 결국 국민이 깨어나 시류를 만들지 못하면 별 세 개를 달고 천하를 호령했던 장군 출신이라 해도 사대안보라는 시류에 떠밀려갈 뿐 깨어나지 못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저는 미얀마 군부가 참으로 역겨운 이들이라 생각합니다만 한 가지 면에서는 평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외세 군대를 자국에 들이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쿠데타를 일으키고 민간인 학살이 보도되자 미국이 군사적으로 개입한다는 소문이 돌았고 국내 유튜버들 사이에선 국군이 참전할 것처럼 소설을 쓰기도 했습니다. 중국에선 기회를 놓칠세라 미얀마 국경에 군사력을 보강하면서 넌지시 떠보았습니다. 자신들이 미얀마로 먼저 진군해서 침략해오는 서방 군대와 함께 싸워줄 수 있다고 말이지요. 미얀마는 고민도 하지 않고 거절했습니다. 대한민국 군사력의 백분의 일 정도 되는 미얀마 군사력인데 외세의 도움은 필요 없다고 당당하게 말하면서 미얀마는 미얀마가 지킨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들보다 강한 외세 군대가 들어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미얀마는 인도차이나 일 차, 이 차 전쟁을 통해 아주 절절히 학습한 듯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일제 강점기 직후가 아니었다면, 강점기 직후에 민족전쟁이 발발하지 않았다면 이런 굴욕적인 주둔을 전제로 한 방위조약을 미국과 맺을 이유가 없었을 것이고 지금처럼 자주라는 정체성을 두고 혼란도 없었을 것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본연의 한민족 정신과 저력이 나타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과거는 뒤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우리 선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군사 주권 문제에 좀 더 결단력 있는 지도자가 언제 나올지 가늠하기 어렵지만 대다수 국민이 주권 쟁취라는 시류를 만들고 정치권이 당연한 듯 각성한다면 주권에 보다 철저한 지도자가 더 빨리 우리 앞에 나타나리라 생각합니다. 국방장관 인사 청문회에서 나온 별이 세 개, 이분이 서욱 국방장관 후보자에 하는 질문을 보면 자주라든지 주권에 대한 기본 개념도 없어 보이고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의 기본 구조도 모르는 듯 보이며 한국군이 지휘하면 미군에게 지휘받을 때보다 못하다는 확고한 신념을 엿볼 수 있고 너무나 당당하게 전작권을 뭐하러 받아오느냐고 질문합니다. 이 황당한 질문에 장관 후보자가 말을 더듬는 당황을 하기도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장성들의 사고가 이분처럼 모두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심각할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 우리의 자주권, 또 우리의 자존심 여러 가지로 우리는 전작권 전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북한의 핵을 보유한 나라하고 같이 싸운다면 연합사가 존재하는 것과 우리 한국군 지휘관이 있는 것과 어느 것이 현재 연합사와 그 핵 우산을 제공받고 억제력에서 높, 높겠습니까?
존경하는 그 한기호 의원님, 전작권 전환의 구조가 전작권 전환이 되더라도 현재의 한미연합사 체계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으면 뭐하러 합니까?
지휘관, 지휘관, 어, 지휘관이 한국군 사성장군으로 어, 바뀌어서 에, 자주적인 그 책임 국방 실현에 그 조금이라도 다가설 수 있고 미군과 한국군의 역할이 조금 뭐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깨어서 주권이란 시류를 만들어야 사 대 안보가 절대적이고 당연한 선택인 것처럼 인식하고 있는 자주의식이 부족한 국민의힘을 비롯한 보수 성향 국민은 물론 국군 장성과 장교, 장병과 국민 모두가 각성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며 현 국민의힘 사무총장인 이분의 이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름 한기호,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일일 출생, 현재 칠십 세. 출생지 대한민국 경상남도 밀양, 육군사관학교 삼십일 기를 졸업하고 대한민국 육군 장교로 복무하면서 제일 야전군 사령부 작전처장 준장, 제이보병 사단장 소장, 육군본부 정보작전부장 소장, 제오군단장 중장을 거쳐 이천십 년 육군교육사령관 중장으로 전역, 국회의원으로는 제대한 해인 이천십 년 보궐선거로 당선, 십구 대, 이십일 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어 삼선 국회의원입니다. 강원도 춘천시 철원군 화천군 양구군을 지역구로 두었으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이준석 대표에 의해 국민의힘 사무총장에 임명되었고, 이분의 화려했던 과거 어록을 몇 가지 살펴보면 이천십삼 년 강원도 최전방 부대에서 임신 중 과로 뇌출혈로 숨진 여군 장교 이신의 중위에 대해서 그분에게도 상당한 귀책사유가 있다고 말해 논란이 있었고, 이천십오 년 국정감사에서는 병사들이 쓰는 수통이 백 년 되었던 뭔 상관이냐라고 했다가 논란이 되었습니다. 청해진 해운사가 운영하는 세월호 침몰사고 당시에는 본인 페이스북에 북한의 지령에 놀아나는 좌파단체가 정부 전복작전을 전개할 것이라며 색깔론을 들고 나왔다가 논란이 되자 해당 게시 글을 삭제했다가 삭제한 것이 분했는지 이후에 올린 게시물에서는 북한이 이번 참사 수습을 무능한 정부 탓이라고 비난한 것이 사실 아닌가요? 라며 여기에 놀아나서는 안 된다는데 문제가 있나요? 라는 글을 게시했다가 재차 논란이 되자 자신의 페이스북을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에는 성추행 피해 공군 부사관 사망 사건을 엄정하게 수사하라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듣고 왜 오거돈, 안희정, 박원순 등의 성추행에는 입 다물고 군대 성추행에는 왜 이토록 엄중한 질책을 하냐면서 군은 만만해서 내로남불이라는 무식한 글을 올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는 군 통수권자가 누구인지와 지자체장이 어떻게 임명되는지를 생각하면 답이 나옵니다. 아무리 전작권이 없어도 대통령은 군 통수권자이고 군대에서 일어난 사고에 대해서 최종적인 책임을 지는 입장이니 엄중하게 대하는 것이 맞습니다.
반면에 지자체장 삼 인처럼 투표로 선출된 지자체장들은 대통령과 권한의 차이는 있으나 기본적으로는 행정부 선출직인 대통령과 같은 입장이므로 대통령이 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역대 대통령들도 지자체장이 사건 사고를 일으켰을 때 뭐라 말하지 않은 이유도 지방선거에서 국민이 직접 뽑은 지자체장이기 때문입니다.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해서 북한이 이날을 기념하는데 우리가 북한의 행사를 기념하느냐는 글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려 마치 광주 민주화 운동을 기념하는 시민단체들은 모두 종북좌파라는 뉘앙스가 담긴 발언을 했습니다. 이분 말대로라면 김일성이나 김정일, 김정은과 생일이 같거나 사망일자가 같으면 축하하지도 애도하지도 않아야 한다는 것이 됩니다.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온라인상에서 한기호 의원의 발언이 확산되며 논란이 일자 한기호 의원은 슬그머니 게시물을 삭제하고 페이스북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이외에도 듣기 민망한 발언이 무척이나 다양하신 분인데 이런 분이 삼선에 성공한 국회의원이고 차기 정부 여당에서 중책을 맡는다는 것입니다. 차기 윤석열 정부의 첫 여당 사무총장으로 활동할 것으로 보이는 이분은 국민의힘이 정부 여당과 싸워서 소상공인을 위해 추경 예산을 확보했다고 지역구에서 공보물로 거짓 주장을 하다가 더불어민주당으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추경안이 통과될 당시 상황을 떠올려 볼까요? 국민의힘은 한시가 급한 민생 추경안을 놓고 예결위 회의장에서 이렇게 말했죠. 왜 오늘이 아니면 안 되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면서 어깃장을 놓았습니다. 민주당이 천신만고 끝에 통과시킨 추경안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무효라고 주장했고요. 그럼에도 국민의힘이 정부 여당과 싸워 소상공인을 위해 예산을 확보했다는 그런 뻔뻔한 거짓말을 한기호 국회의원이 늘어놓았는데 이분은 추경안 처리를 위한 본회의에 참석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도 않은 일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민생 추경 처리를 위한 본회의에 참석하지도 않은 것에 대해서 춘천 시민들의 사과부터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성과에만 눈이 멀어서 하지도 않는 일을 마치 자신의 성과인 것처럼 유권자를 기만하는 것, 이런 것을 후안무치하다고 옛 성현들은 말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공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